네, 자, 세 실수 A, B, C에 대해서 주어진 이 다항식이 다음 가나 조건을 만족하더라. 가조건을 보니까 얘들아 2 플러스 i가요, 요 3차 방정식의 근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 계수가요, 모두 자, 실수라는 조건이 있어요. 그러면 2 플러스 i가 요 3차 방정식의 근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다른 한 근을 구할 수 있죠. 다른 한 근은 켤레수가 되잖아. 그지? 2-i가 됩니다. 어떤 조건이 있을 때요? ABC. 즉 모든 계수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요. 자, 그리고 나 조건 볼게요. 자, px는 1차식 x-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이다. 여러분 이거 나머지 정리지. 나머지 정리가 뭐야? 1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를 찾는 게 나머지 정리잖아. 얘가 0이 되는 x의 값을 대입만 하면은 그게 나머지가 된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 예, P1은 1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얘들아 이게 3차 방정식이잖아. 그러면 이제 근 두 개는 아는데 근이 세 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 모르니까 알파라고 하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px가 x세제곱 마이너 ax제곱 플러스 bx 마이너 c입니다. 우리 지금 이거 적고 있어요. 자, 이렇게 3차 방정식이 있는데 요거의 세 근이 하나가 2 플러스 i요, 하나는 2 마이너스 i요, 하나는 모르니까 알파더라 이 소린 거죠. 자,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써보자고. 근 한 개짜리를 얘들아 모두 더해줘. 그럼 얼마지? 4 플러스 알파인가요? 네. 자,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 그죠? 자, 어떻게 되니? 마이너 1분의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잖아. 그쵸? 그래서 4 플러스 알파가 뭐다? a다. 자, 이제 두 개짜리, 근 두 개짜리의 곱의 합이야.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더할 겁니다. 자, 이렇게 곱하면 얼만데? 5죠? 네, 5죠. 자, 그리고 얘들아, 요렇게, 자, 요렇게 곱해서 더하면 알파로 묶어지는 거 알겠어? 알파로 묶어지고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더해주게 되면 i가 사라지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얘는 자, 플러스 1분의 b 이렇게 되죠. 왜 플러스 1분의 b 이렇게 되죠. 자, 그럼 5 플러스 4알파가 얼마다? 네, b죠. 자, 이번에 근 3개를 모두 곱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5였잖아. 자, 그리고 여기까지 곱하면 5알파 되겠죠? 네, 5알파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자, 부는 마이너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 맞불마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분의 이거. 근데 마이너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C가 되겠죠. 이렇게 되죠. 맞나요? 좋았어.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볼까요? 자, 지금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물었단 말이야. 보이시죠? 자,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그지? A 값, B 값, C 값 찾았죠?
자, 알파, 4알파, 5알파 얼마? 10알파죠? 자, 더하기 상수는 9. 그래서 알파를 찾아야 되는데 아직 안 쓴 게 있죠? 요 녀석. P1입니다. P1. X에 1을 대입해라 이 소리지. 자, 1 마이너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그게 1이요. 자, 1 사라지죠? 자, 마이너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는 0이다. 자, A 값은 얘죠? 예, 마이너스 4 마이너 알파 플러스 B, B는 얘죠. 자, 5 플러스 4알파 마이너스 C, 얘죠. 마이너 5알파. 그게 0이더라. 자, 그러면 얘들아 계산 좀 해보자. 마이너 2알파인가요? 오케이, 오케이. 마이너 2알파. 자, 그리고 요렇게 상수 계산은 플러스 1인가요? 오케이. 자, 그래서 2알파가 1이요. 우리는 지금 10알파가 필요하니까 양변에 5를 곱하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5 플러스 9, 예, 정답은 14가 되겠죠.